음, 안녕하세요. 우리 집 초록이네 채널입니다. 아, 옥상에, 옥상에 다육이들 어제, 어제 저녁에 물을 줬는데, 아, 아, 멀쩡했던 게 또 요렇게 됐네요. 어저께 물이 좀, 이 통 안에 물이 좀 미지근했어요. 따뜻, 데워진 것 같이 따뜻했는데, 어, 그물을 주고 또 저기 에어컨 실외기를 아마 에어컨을 돌렸었나 봐요. 저 실외기에서 음, 뜨거운 바람이 나왔던 것 같아요. 저 끝에, 끝에 쪽에다가 올려놨던 건데, 음, 이렇게 무름이 새카맣게 왔습니다. 이렇게 작년에도 작년, 음, 장마철에 이 잇꽂이로 키운 건데, 아우, 좋던 아이가 그냥 무름이 와갖고, 아, 무름이 아니구나. 이거는 다시. 아, 이거는 작년철, 아니, 이 크리스마스예요. 요거 잇꽂이로 키운 아이인데 아주 오랫동안, 되게 오래된 거예요. 십 년도 넘은 건데, 십여 년 된 건데, 음, 작년에 음, 화상을 봄에 많이 입혀서 화상 입은 잎을 다 떼어줬더니, 어, 그 자리에서 이렇게 자구들이 뺑 돌아서 이렇게 목도리처럼 나온 건데, 이것도, 이것도 그렇게 목도리 같이 둘러줬던 건데 여름에 이렇게 무름이 왔어요. 장마철에. 그래서 많이 자구가 요거는 덜, 덜 달렸고요. 녹아 없어져서 그나마 잘 버텨줬었는데 요거는 이렇게 새카맣게 무름이 왔네요. 어쩌면 이게 삶아진 것 같아요. 요거를 그냥 떼어서 이렇게 봐야겠네요. 그래도요, 어, 여기도 무름이 왔나 봐요. 말랑말랑하네요.
더 이상 안으로 퍼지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해서 그냥 예, 아, 뽑지 않고 그냥 요 그늘에다가 놓고 여기를 통풍이 잘 되게 말려봐야겠어요. 다른 아이들은 그래도 보기엔 괜찮은데 모르겠네요. 잘 버티, 이렇게 아물어 줄지. 거미줄도 있고, 요거는 또 제가 아휴, 요거는 금이, 금기가 보여, 보인 아이인데, 음, 금이 그냥 다 말랐네요. 이게 쪼글쪼글 금기가 지금 없어졌어요. 이렇게 말라붙은 건지. <laughs> 금줄이가 있었는데, 그래서 이거 자구를 한번 많이 내, 내보려고 이렇게 했던 게 실패를 하고 이렇게 얼굴이 두 개가 되었습니다. 크리스마스. 얘 모체는 또 걸이대에서 키우는 아이고요. 음, 이제 물이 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엽을 좀 띄워줘야 될 것 같아요. 잎이 어제 물을 줬는데도 말랑말랑해졌네요. 해가 너무 뜨거우니까 옥상의 열기가 대단하답니다.
이렇게 하엽 정리를, 하엽 정리까지 해줬습니다. 음. 여기 화상 입은, 아니, 무름이 온 데가 잘 아물었으면 좋겠네요. 음, 강아지 털까지 날렸네. 예전에 요, 여기 하나 있던 것도 이렇게 오목한 이 뚜껑, 뚜껑이 오목한데 항아리 위에 올려놨더니 이게 무름이 와갖고 여기 크리스마스 하나가 그냥 이렇게 무름이 와서 고사가 돼서 버렸, 버렸던 자리예요, 이게. 근데 이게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커져서 그 자리가 이제 없어질 것 같아요. 음, 바위솔들은 이렇게, 음, 무름이 올까봐 다 그늘에다 갖다 놨어요. 이렇게 자구들 장마 전에 따놨던 거. 요거는 루츠 바위솔이에요. 색감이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인데 이렇게 많이 자구가 달려서 번식을 시켰습니다. 여기도 루츠고요. 그리고 요거는 피핀 바위솔도 이렇게 많이 장마 전에 이렇게 따놔, 자구를 따놔서 아, 며칠 전에 이렇게 심어준 거예요. 여기도 있고요. 여기 능견 바위솔도 이렇게 자구를 심어줬어요. 이거는 아, 장마철에 물이 잘 안 빠져가지고 이렇게 무름이 밑에 잎장에 무름이 엄청 왔네요. 이것도 떼어졌네요. 이것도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시간 내면 요거쯤 이제 다 떼어줄 거예요. 이건 루츠하고 능견하고 이렇게 섞여 있네요. 피핀 바위솔하고 자구 떼서 이렇게 루츠 바위솔도 군데군데 심어줬고요. 이건 이제 찬바람이 불, 불, 찬바람이 돌 때 그때 이제 다 정리해 줄 거, 해줄까 봐요. 계속 이렇게 하엽이 지니까요. 요새 너무 더워서 이것도 음, 색감이 참 예쁜 건데 요거랑 요거랑 같이 심으면 참 대비가 돼서 예쁘더라고요. 음, 올해 이제 어떻게 하면 무름이 들어오고 음, 나자빠지지 않을 거 그런 음, 경험으로 이제 잘 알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잘 돌봐서 <laughs> 가는 아이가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저희 집 이 아이들이 비를 맞고 이제 햇빛이 나면 다 죽더라고요. 저 땡볕에서. 여기 옥상이 너무 뜨거워서 밑에다가 이것도 다 돌을 높이 깔고선 심은 거예요. 근데도 그렇게 이렇게 다 밑에는 무름이 왔습니다. 장마 전에 이제 비를 맞추지 않고 요 안에 계단에서 이제 얘네들은 음, 장마를 나, 장마를 놔야 될 것 같아요. 올해도 그래서 죽는 아이가 그래도 음, 별로 없었어요. 음, 여기도 하나가 이렇게 물렀네요. 그새. 음, 어저께 물을 괜히 줬나 보네요. 아, 땡볕에서 화상을 입-, 입어갖고 여기 그늘, 그늘에 갖다 놨어요. 의외로 얘네들이 물을 고파하네요. 아주. 하루에 한 번씩 줬어야 하는데 물을 이틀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 와봤더니 이렇게 됐어요. 얘도 음, 너무 고온에 안 좋은 것 같아서 그늘에 갖다 놨습니다. 물 좀 챙겨줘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물을 좀 뿌려줬어요. 요거 무름이 왔던 아이시그린은 이게 군생이었는데 하나가, 아니, 무름이 온 걸 그냥 뽑아서 잘라냈고요. 제거를 해줬고요. <laughs> 그리고 이게 다 분리가 됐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심어줬습니다. 그냥 같이 이렇게. 여기는 또 자구가 좀 몇 개가 나오더라고요.